검은 털과 강인한 인상으로 시선을 사로잡는 블랙 러시안 테리어는 1940년대 러시아에서 탄생했습니다. 혹독한 환경 속에서 군견으로 개발된 이 견종은 뛰어난 지능과 용맹함으로 맹활약하며 그 능력을 입증했죠. 튼튼한 골격과 근육질 몸매는 추운 러시아 기후를 견디도록 진화했습니다. 듬성듬성하고 빽빽한 털은 극한의 추위와 거친 환경으로부터 그들을 보호하는 방어막 역할을 했습니다. 블랙 러시안 테리어는 훈련 능력이 매우 뛰어나 복종 훈련은 물론 경비견 훈련에도 탁월한 기량을 발휘합니다. 굳건한 충성심을 바탕으로 가족에게는 헌신적이지만 낯선 사람에게는 경계심을 늦추지 않는 특징을 보입니다. 따라서 어릴 때부터 꾸준한 사회화 훈련을 통해 다양한 환경과 사람들에게 노출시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블랙 러시안 테리어는 훌륭한 반려견이자 믿음직한 경호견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